위에 거 보지 말고 풀면 돼요. 봐봐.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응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. 이차함수가. 이차함수 y는 삼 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점 마이너스 이 a를 지난데 a의 값을 구하라. 그러면 어떻게? 이 점을 대입할 틀이 필요하겠죠. 식이 필요하겠죠. 그 식은 어디서 나와요?
마이너스
여기서 나오겠죠. 그럼 여기 원래 에프엠 들어간다면 무슨 뜻이에요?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이동했다. 그러면 y 대신에 뭘 대입하라?
y 플러스 오
y, 그렇지, 플러스 오를 대입하라. 그래서 y 대신에 y 플러스 오를 대입하면 y 플러스 오는 삼 엑스 제곱이고 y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인데 어차피 부호 바꿔서 들어갔다가 이항하니까 원래의 부호로 더해서 원래의 부호로 바뀌어서 뒤에 더한 것처럼 보인 거다.
y는
이 학년 때는 그냥 외우기만 했지만 원래는 이 원리가 이거야. 그럼 얘가 뭘 지난다? 마이너스 이 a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a 대신 y 대신에 뭐 넣으면 돼? a 넣으면 되고요. x 대신에 뭐 넣으면 돼요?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되죠? 마이너스 이면 십이인가요? 그럼 a 값은 얼마예요?
십.
이렇게 나오는 거죠. 전혀 어려운 거 없죠. 지나는 점에 대한 해석 있어야 되고요.